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2장입니다. 272장 찬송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66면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한 후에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게 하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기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게네사렛을 떠나 두로로 가셨습니다. 두로는 구약 성경에서 시돈과 함께 연결되어 언급되는데 이방인의 거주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쉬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문이 금세 퍼졌습니다. 이 소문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한 어머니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이 여인은 헬라인이요 수로에 속한 보니게 지역 출신으로 그녀의 딸은 귀신 들린 상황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유대인의 정결규례의 관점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에 들어가신 것도 이상한 행동이었고 이방 여인과 유대인이 접촉한다는 사실 자체도 경건한 유대인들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방 여인은 급히 주님께 왔습니다. 본문 25절에서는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라고 말씀하면서 이 여인에게 다급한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알게 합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어려운 상황이 생길 때 우리를 겸손하게 또 간절하게 만들어줍니다. 왜 어려운 문제가 닥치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어려움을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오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래전에 읽었던 책 내용 중에 어려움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조용히 이야기해 주어도 잘 못 들으니까 야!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공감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해 마음이 더욱 간절해지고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게 된다면 그 자체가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님께 나오는 자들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너는 나를 찾지 않더니 이제 어려운 일을 당하니까 나오냐, 이렇게 야단치시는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오히려 기뻐하시고 안아주시면서 잘 왔다, 잘 왔다라고 칭찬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은 오히려 은혜로 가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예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정확하게 알고 다가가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다가가서 엎드리는 사람에게 주님의 은혜는 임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개처럼 취급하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그 여인이 간청할 때에 일반적 유대인 개념을 가지고 대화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오히려 더 겸손하게 은혜를 구합니다. 이 여인이 감정이 상하지 않고 오히려 겸손하게 은혜를 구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가를 알고 다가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 간구로 이어지게 되고 그 간구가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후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을 나와 시돈 지방을 지나 데가볼리 지역을 순회하다가 갈릴리 호수 주변으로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귀먹고 말을 못하는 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와서 안수해 주기를 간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가 먹고 말을 못하는 그 사람의 간구에 응하여 에바다, 열려라라며 치유해 주십니다. 손가락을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어 고치셨습니다. 이 치유 행위는 행위 자체보다는 메시아로서 예수님의 신적인 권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치유를 알게 된 사람들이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고 반응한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시작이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의 해방과 자유의 역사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이며 손으로 만질 수 있도록 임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자유는 우리의 삶과 몸을 통해서 실제적, 구체적으로 일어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의 역사라 부릅니다. 이 믿음의 역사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주님을 알고 주님께 다가간 자들에게 주어진 선물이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이 선물을 받을 자를 찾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내고 예수님께 다가가는 자들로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이 하시는 몸의 구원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통치를 받게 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서 다가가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구원의 은혜를 몸으로 경험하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하십시다. 아침 안개 눈앞가리.
아침 안개 눈앞가리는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십시다. 먼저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주님께 다가가 엎드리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다가가셔서 엎드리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을 보는 그런 기도 시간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연약한 육신이 치유되고 특별히 코로나로 인한 질병과 어려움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갖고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나아가게 회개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하시기 원합니다.
높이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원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 하나님 교회 이름으로 주여 우리 하나님 온전한 것을 주여 죄악에 속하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풀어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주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자유가 우리 안에 들려오기를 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회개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오늘 시간 동안 하나님의 역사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시간부터 주여 하나님 역사를 펼치시고 하나님 역사를 주여 주여 성령 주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신하고 기도하고 있을 때에 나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나에게 들려주십니다.
우리들에게 주신 거룩한 하나님이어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이름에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회개의 역사를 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몸만 고치지 마시고 우리의 마음도 고치시고 우리의 영혼도 고치시고 우리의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옵소서.
구원하심이 주님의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역사를 알게 하시옵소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시옵소서.
모든 귀신의 역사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곱 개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는 육체의 일이요 신의 일인데 하나님이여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님 구원하시고 그리스도님 고치시고 그리스도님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사태를 하여 모든 세계가 두려운 상황 속에 있사오나 하나님 교회는 신앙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살아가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 교회가 갱신하게 하시고 믿음을 갱신하게 하시고 우리 신앙을 정복하게 하시고 복음의 정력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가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회개하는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깊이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 축복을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복음을 회복하는 사랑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일어난 하나님의 구원의 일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하나님 회복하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모든 주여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계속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땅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보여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이 땅 다시금 하나님 나라 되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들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사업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나라의 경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갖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찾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께 있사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의 세계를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코로나의 하나님 아버지 사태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다 주시옵소서. 하나님 실수가 없으시고 코로나가 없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시대로 하나님 주시옵소서. 어려운 교회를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을 주시며 회복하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유일하신 아버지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보혈로 하나님 찾습니다. 주여, 우리의 교회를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어려운 교회를 하나님 아버지 즐겁게 지나가게 도와주시고 이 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주시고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이끄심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방법을 주시고 하나님 정쟁과 다툼과 싸움과 분쟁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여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모든 마음을 모으고 뜻을 합하고 하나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공의와 정의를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 주시기 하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의 영광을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잘 정해지고 모든 결정 가운데에 세상 가운데 하나님 영광 드러나게 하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이 어서 만들어지고 주님의 교회가 더욱 아름답게 서는 기회가 되게 하소서. 어린아이 어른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품 안에 지켜주시고 한 영혼도 낙심하거나 시험에 드는 일이 없도록 믿음으로 들어주시옵소서. 교회가 더욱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믿음 위에 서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합니다. 주님 찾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이제 이 어려운 코로나 이후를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사태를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이제 하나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가
아버지 주의를 기울이며 하나님 방향을 점검하고 우리 교회 타협을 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열어주시는 새 시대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교회 하나님 올바른 사역을 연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확장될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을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 모이기를 하나님 아버지 더욱 힘쓰는 열심을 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유혹에도 어떤 하나님 아버지 유혹에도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떤 장애물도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걸음을 멈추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성령의 진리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때 하나님 하늘의 영감과 지혜를 받으사 교회를 바르게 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기도원 교회로 세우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능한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용기를 주시고 교회를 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하나님 연로하신 성도들 특별히 주님 회복하여 지켜주시고 우리 옛 노래들 하나님 어린 사람들 어린아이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젊은이들 하나님 청소년들 믿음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대동교회에게 하나님 아버지 미래를 향한 꿈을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주옵소서.
주여 이 땅에
우리는 미련하고 어리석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 연약합니다. 우리 아니면 살 수 없는 자들임을 고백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를 주옵소서. 저들이 보좌 앞에 나아가오니 때를 따라 하나님이여 때려 주시옵소서. 주여 이곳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준비하고 아침을 깨우고 기도의 자리를 이끄는 성도들 하나님 그곳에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다가가서 엎드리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시고 이것이 번져서 이 땅을 덮을 수 있도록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함을 볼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자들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특별히 사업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 순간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셨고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주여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이 땅 가운데에 충만히 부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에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때에 하늘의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케 하시고 십자가로 통해서 자유와 승리를 누리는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